아, 아, 마이크 좀 크지 않, 큰 것 같은데 아닌가? 조금만 줄여주세요. 아니다, 그냥 하자. 그냥 십오 분 쭉 할게요. 사람이 옷자락에 거룩한 고기를 쌌는데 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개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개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진 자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에 학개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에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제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이 돌 위에 놓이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아멘. 아주 유명한 사고 실험 중에 테세우스의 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리스 신화에 등장하는 내용인데요. 그 내용을 소개드리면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테세우스는 그리스 신화에서 아주 대단한 영웅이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타던 배를 아테네인들이 보존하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 배가 낡으면 판자를 갈아 끼우고 수리하고 또 낡으면 수리하는 그런 과정을 반복했습니다. 그러면 어느 순간 테세우스가 타던 시절의 배의 구성들이 모두 새 부품으로 바뀌는 순간이 반드시 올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여전히 테세우스의 배라고 할 수 있겠는가? 라는 질문이 담긴 내용입니다. 본질에 대한 고민이 담긴 이야기입니다. 저는 이, 이 이야기를 접하면서 교회의 전통에 대해서 생각해보게 되었습니다. 처음 초대교회가 세워지고 복음이 전해지고 또 전해지면서 교회는 갈라지고 또 갈라졌습니다. 아주 오랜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많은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고 그 뒤를 이어서 이제 우리 세대가 신앙을 지키고 있습니다. 그렇게 본질에 대한 고민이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초기 교회 공동체의 모습, 그들의 신앙이 어땠는지 우리는 모릅니다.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릅니다. 그럼에도 계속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전해져 왔고 또 우리가 이어왔지만 우리의 믿음과 신앙의 본질을 잘 이어가고 있는지, 잘 지키고 있는지 점검하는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우리가 훼손하지 않고 우리의 신앙을 지킬 수 있을까요? 담임 목사님께서 종종 사용하시는 비유 중에 피아노 조율에 대한 비유의 말씀이 있습니다. 수많은 피아노를 조율해야 할 때 그 모든 피아노를 적은 오차범위 내에서 모두 같은 음을 내도록 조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하셨듯 소리굽쇠 같은 것으로 하나의 기준이 되는 음을 정하고 그 기준이 되는 음에 다른 모든 피아노 음을 맞추는 것이 가장 효과적이고 또 정확한 방법입니다. 한 피아노를 맞추고 그 피아노에 또 다른 피아노를 맞추고 그 피아노에 또 다른 피아노를 맞추는 그런 릴레이의 과정을 반복하게 된다면 처음에는 오차 범위가 적겠지만 뒤로 갈수록 오차 범위가 커져서 끝에는 전혀 다른 음을 내는 피아노가 생길 것입니다. 이렇게 기준이 참 중요합니다. 우리에게 신앙의 기준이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 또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감동으로 쓰여진 이 말씀이 이 땅의 모든 교회 공동체와 그리스도인들의 삶의 기준이 될 때 우리는 본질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절대 변하지 않고 신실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약속을 이루시고 성취하시기까지 수정되거나 폐해지지 않습니다. 늘 말씀을 가까이 하심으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신앙으로 잘 지켜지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이번 주 사순절 주제처럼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더욱 추구하고 그 뜻이 이루어지고 드러나기를 소망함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은 학개의 말씀입니다. 성경 통독 수련회가 진행 중에 내일 아침에 함께 읽을 말씀이기도 합니다. 학개의 주된 주제는 하나님의 성전 재건입니다. 학개가 활동하던 당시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성전을 잃어버린 상태였습니다. 성전은 사용할 수 없는 상태였고 황폐해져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을 재건할 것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학개의 목소리로 인해서 성전의 재건이 시작되는 것이 학개 일 장까지의 내용입니다. 학개를 통한 하나님의 성전 건축은 단순히 예배 처소를 세우는 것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또 언약에 대한 상징입니다. 바벨론을 통해서 범죄한 이스라엘을 징벌하시면서도 회복의 새 예루살렘을 약속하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보여주시는 사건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을 건축하면서 이 약속의 하나님을 발견해야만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전혀 그렇지 못했습니다. 바벨론 포로 생활을 마친 이후에 예루살렘으로 겨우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은 황폐한 땅을 다시 재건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미래에 대한 기대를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께 대한 기대가 아닌 삶에 대한 기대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집과 삶의 터전을 복구하는 데 여념이 없어서 폐허가 된 성전은 계속해서 방치해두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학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성전 건축이 삶의 터전 복구보다 우선되어야 하는 일임을 말하며 성전 건축을 독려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성전 건축을 시작하고 또 완공했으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성전 너머에서 이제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고 택하신 백성들을 먹이시고 살리시는 하나님은 전혀 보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솔로몬 시대의 영광을 받던 일부 사람들이 거기에 미치지 못하는 현재의 성전의 모습을 보며 아쉬움 가운데 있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학개가 계속해서 백성들에게 말하고자 하는 것은 회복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외적인 회복이 아닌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에 초점이 맞추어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이 장 십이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은 학개가 성전 건축 이후에 대제사장들과 나눈 대화의 내용입니다. 학개서의 중요한 메시지가 잘 함축되어 있습니다. 학개에게 하나님의 지혜가 임하여서 두 가지 율법의 말씀을 통해 대제사장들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거룩한 고기가 다른 음식에 닿으면 그 음식들도 거룩해지는가라는 것이고, 두 번째 질문은 부정한 자가 그 다른 음식을 만지면 그 음식들 또한 부정해지겠는가라는 질문입니다. 제사에 쓰일 제물에 대한 내용은 율법에 등장하는 내용입니다. 레위기 육 장 이십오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 번제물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clears throat> 죄를 위하여 제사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것이며 그 피가 어떤 옷에든지 묻었으면 묻은 그것을 거룩한 곳에서 빨 것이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속죄의 제물을 거룩하게 다루고 그 고기와 접촉하는 모든 이들이 취해야 할 자세와 방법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부정한 자와 접촉한 자도 부정하다는 두 번째 질문의 말씀도 이제 민수기와 레위기 곳곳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대제사장, 대제, 대제사장들이 말씀 속에서 대답한 것처럼 거룩함은 그, 단순히 그것이 닿는다고 하여서 전가되지 않지만 부정함은 닿음만으로도 전가되는 율법의 원리가 드러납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거룩함은 곧 구별됨을 의미합니다. 이 거룩함은 하나님의 속성이기도 합니다. 거룩함은 쉽게 전파되거나 전가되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람의 손에 의해서 훼손되기 쉽습니다. 그러나 부정함은 다릅니다. 사람과 사람에게 쉽게 전파되고 주변을 장악합니다. 그것이 율법에서 말하는 거룩함과 부정함의 차이입니다.
하나님께서 학개를 통해 이 율법의 말씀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이 현재 거룩함을 잃고 부정함 가운데에서 행하고 있음을 깨우치고자 하십니다. 그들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겉모습으로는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또 그곳을 예배하는 처소로 삼더라도 그들이 거룩함을 잃어버렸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곳에서 드리는 예배와 제사도 하나님께서 기뻐 받으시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렇게 학개가 성전 건축을 독려한 것, 그것은 단순히 하나님의 전을 다시 짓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을 회복하는 것, 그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거룩함을 회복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백성으로 다시 세워지기 위한 말씀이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면서도 또 완공하고서도 그들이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나라, 새 예루살렘에 대한 소망과 언약에 대, 언약에 대한 확신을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러자 새, 그, 그 소망을 가질 것을 학개는 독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로 칼 마르크스의 말을 인용해서 종교는 아편이라고 말합니다. 근데 이 말을 기독교에 적용해 버릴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의 본질은 그것이 아닙니다. 그냥 와서 세상 일을 잊고 고통을 잊고 우리끼리 즐거워하고 걱정을 버리는 곳이 교회가 아닙니다. 그런 진통제의 역할이 기독교의 본질이 아닙니다. 오히려 부정한 세상을 보면서 안타까움으로 바라보시고 회복을 바라고 계실 그 하나님의 마음, 그 거룩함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그 시선으로 세상을 보게 됩니다. 만약에 기독교가 아편이면 사람들이 세상이 힘들고 삶이 힘들수록 다 올 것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수많은 사람들이 부정함 가운데에서 허우적거리고 있습니다. 학개의 심정이 바로 그들을 바라보는 심정이었을 것입니다. 학개의 눈으로 바라본 백성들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의 거룩함이 아닌 부정함이 있었습니다. 학개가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들을 격려하고 또 거룩함을 회복하도록 인도한 것처럼 오늘날을 살아가는 우리도 도전해야 합니다. 거룩함을 잘 지키며 신앙의 본질을 잘 지키며 하나님 안에 거하면서 세상을 변화시키는 일꾼으로 힘써 일해야 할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테세우스의 배 이야기에서 저는 그 배가 부품, 부품이 다 바뀌었다고 해도 여전히 테세우스의 배라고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배가 테세우스의 배라는 것을 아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기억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만약에 그 배가 테세우스의 배가 아니게 되는 순간이 있다면 아무도 그 배가 누구의 배인지 그 배에 어떤 이야기가 있는지 기억하는 사람이 더 이상 없을 때라고 저는 생각했습니다. 즉 테세우스의 배가 테세우스의 배일 수 있는 이유는 테세우스라는 인물이 가진 상징성 때문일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성전인 것은 하나님의 거룩함으로 인함입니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거룩한 처소인 것은 하나님께서 거룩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거룩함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기도 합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 말씀에 나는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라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몸을 구별하여 거룩하게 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도 하나님과 같이 거룩함을 추구해야 합니다. 그러나 단순히 우리의 외면을 꾸미고 갖추고 가리는 것이 거룩함으로 나아가는 길이 아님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 마음에 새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아주 분명하게 연약함과 거룩함은 우리 안에서 공존할 수 있는 속성이기 때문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율법의 말씀에서 알 수 있듯이 구약 성경에서 대제사장은 거룩의 상징입니다. 대제사장만이 거룩한 일을 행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대제사장 또한 거룩함 속에 연약함이 있는 그, 그저 하나님 앞에선 한 사람의 인간임을 성경은 명확히 하고 있습니다. 히브리서 오 장 일 절부터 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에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우리 안에 연약함이 있습니다. 들려오는 소리와 세상 흘러가는 일에 민감히 반응할 수밖에 없고 또 쉽게 실수하는 우리입니다. 그러나 이런 우리도 하나님께서 택하셨기에 너희도 거룩하라고 요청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에 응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기 위해서 노력하실 필요가 없지만 우리는 거룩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시고 그 연약함 가운데에서, 우리 연약함 가운데에서 함께 고군분투하셨다는 사실이 우리에게 더 큰 위로가 됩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사 절과 십오 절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신 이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사랑하는 모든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우리도 거룩한 또 구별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겉모습이 아닌 내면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다운 신앙으로 채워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혼란한 세상 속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새 예루살렘을 약속하신 하나님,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신 하나님을 기대하며 소망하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의 회복을 위하여 늘 기도하며 일하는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고 부족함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